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정자씨예요. 오늘은 여러분께 석곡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어, 죽은 나무나 어, 바위에서 붙어서 자라는 석곡이에요. 그런데 어, 제가 오늘 이 아이 소개를 하는 거는 보통 이 아이가 한 줄기에 아, 꽃이 두 개 정도 피는 게 어, 보통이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한 줄기에 열 개가 넘게 어, 마디마디마다 아주 굉장히 많이 폈어요. 한 열다섯 개 핀 것도 있고요. 또 한 줄기는 한 열 개 정도 펴서 너무나 많이 이렇게 풍성하게 꽃이 펴서 음, 여러분께 오늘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나라 제주도나 전남 쪽, 경남 쪽 비교적으로 좀 따뜻한 곳에서 자생하는 아이고요. 어, 일본이나 중국 등지에서도 자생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 아이 어, 여러 살이 풀로서 난초목의 난초과예요. 그래서 대부분들 동양난이라고도 하고 이러는데 요즘에는 도양, 동양난, 서양난 그런 어, 표현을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동양난, 서양난은 일본에서 만들어 놓은 언어인데요. 지금은 거의 일본에서조차도 쓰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이, 어, 석곡 같은 경우에는 어, 봄부터 여름까지는 물을 좀 많이 준다고 해요. 우리나라 기후가 봄부터 여름까지 물이, 비가 좀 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비가 올 때는 더 많이 주면서 어, 물 흐름이 좋아야 되고요. 통기성이 좋아야 되는데 어, 죽은 나무나 바위에서부터 자, 자생하는 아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 통기성이 좋고 물이 금방금방 어, 말라야겠죠. 그래서 큰 화분보다 작은 화분에 심는 것이 좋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아이 굉장히 기특하게도 어, 백내장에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건위제, 강장제로도 사용한다고 해요. 어, 아주 약용으로 많이 쓰이는 거는 어, 해열제, 진통제 작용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예전에, 옛날에는 그런 그 상비약으로도 많이 썼다고도 하고요. 지금도 많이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로도 마시고 한다는데 저는 차로는 마셔보지 않았고 그냥 꽃만 감상합니다. 어, 지금 보시면 꽃이 굉장히 예쁘잖아요. 이 아이 핑크색도, 음, 분홍도 있어요. 그래서 핑크색도 있는데, 어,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것 중에 핑크와 이 흰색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 석곡을 소개해 드렸습니다.